한부모가족의 고졸 자녀 지원에 존재했던 차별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군포시의 제도 개선 요구를 정부가 받아들여 법 개정에 나섭니다. 권현 기자입니다.
양육비와 학용품비 등 한부모 가족 자녀에 대한 급여 지원은 만 18세까지입니다. 자녀가 대학에 가면 급여는 끊기지만 임대주택 선정, 전기, 가스요금, 통신비, 건강보험료 경감 등의 혜택은 연장됩니다. 반면 대학에 못 가거나 취업 준비를 택하면 모든 지원이 끊깁니다. 정부가 한부모 가족의 대학 미진학 자녀에게 자립 준비 기간을 두도록 법을 바꿔 급여 외 지원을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시작은 2017년 4월 군포시 한부모 가족 담당 직원의 제안이었습니다.
취업 준비도 어려운 와중에 생계 걱정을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안타깝게 느꼈고요. 그 준비 자립 기간을 이제 설정을 하면 좀 더 많이 이제 보탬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최초 제안은 채택되지 않았고 담당 부서는 2년 동안 틈틈이 제안을 가다듬었습니다. 보완을 거친 제안은 지난 3월 경기도, 6월 국무조정실을 거쳐 지난달 여성가족부가 수용하기로 결정하면서 빛을 보게 됐습니다.
전국의 한부모 통계를 발주해서 상부기관에 제출하였고요. 특히 예산 수반이 되지 않아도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적극 어필하였습니다.
법이 개정될 경우 혜택을 볼 수 있는 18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가족은 지난해 기준으로 전국에 40만 가구가 넘습니다. OBS뉴스 권현입니다.